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4장 42절에서 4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므라리 자손의 종족 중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라. 그 종족을 따라 계수된 자는 3,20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므라리 자손들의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레위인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다 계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 곧 그 계수된 자는 8,580명이라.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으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아멘. 모세와 아론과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 레위 지파 중에서 여러 가문을 따라 일할 만한 자를 계수했습니다. 그렇게 계수된 자들의 수는 무려 8,530명이었고 회막에서 여러 일들을 분담하여 맡게 되었죠. 그리고 그들이 계수될 때 반복되는 몇 가지 표현들이 나오는데요. 첫째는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됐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회막에서 봉사할 사람들을 계수하여 세우셨는데 레위 지파를 대표하는 세 가문, 고핫 자손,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에게 성막의 운반과 관리에 대해서 역할과 임무가 부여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불러내어 거룩한 회막의 일을 하게 하신 것이죠. 개인이든 가정이든 하나님께서 따로 불러 세우셔서 맡기신 거룩한 봉사의 영역이 각각 있음을 보게 되죠. 둘째는 30세에서 50세까지 제한하여 계수하셨다는 표현입니다. 30세에서 50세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 세워진 최적의 인생의 황금기죠. 단순히 힘이 센 장정들만 필요했다면 20세부터 나이를 정했을 겁니다. 그러나 너무, 너무 젊을 때는 일을 그르치기가 쉬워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좀 더 성숙한 나이로 여겨지는 30세부터로 정한 듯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들여 하나님을 위해 봉사하고 선교하길 원하지만 나중에 은퇴한 후에 좀 한가해지면 그 일을 하겠다고들 말하죠.
하지만 하나님을 위해 떼어놓는 시간은 물론 은퇴 후에도 할 수 있지만 우리 인생의 황금기에 드려야 가장 잘 드리는 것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8월달 추천도서로 놀라우신 하나님이란 제목의 책을 읽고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 그 선교사로 헌신한 주인공이 500일 동안 아프리카에 가서 봉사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부모님의 한 말씀이 그분의 마음에 남아 순종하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바로 너의 인생의 가장 좋은 때를, 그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면 좋겠다라는 말씀이었다고 하죠. 제사하고 예배할 때만 최상의 제물과 헌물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의 최고의 것, 최선의 것을 받으시기에 마땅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삶 중에서도 최고의 것, 최상의 시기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 또한 마땅한 일이죠. 그래서 한창 바쁠 때, 돈이 잘 벌릴 때, 비즈니스가 잘 될 때, 세상 스케줄들이 많아지기 시작할 때 바로 그때야말로 우리의 시간을 더욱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려 봉사하고 예배하고 전도하고 선교해야 할 시기죠. 물론 은퇴한 후에 하나님께 시간을 많이 드릴 수 있어 좋은 일이긴 하지만 그것은 젊은 날에 최상의 것을 구별해 드리는 삶을 살고 있다가 은퇴했을 때는 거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삶으로 이어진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세 번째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계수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들은 인구를 계수하는 것이 어려워도 불평하지 않았죠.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했습니다. 또 나는 이런 역할을 맡았다고 저런 역할을 맡았다고 불평하지도 않아요. 하나님께서 계수하라 명하실 때만 계수했고 또 계수하여 세우신 위치와 역할대로 감사와 기쁨으로 섬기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우리는 그 후대에 다윗 왕이 임의로 인구조사, 즉 내심 군사수가 얼마나 되는지 계수하다가 하나님께 벌을 받은 내용을 압니다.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인구 계수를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그분의 일을 위해서 명하신 대로 인구를 계수한 것이 아니었죠. 하나님의 거룩한 회막을 위한 일이라고 하지만 그 하는 일들은 정작 그리 거룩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죠. 그 무거운 회막의 기구들, 장비들을 풀고 설치하고 나르는 일들이 바로 그 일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가장 많은 레위인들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을 위해 부름받았다고 생각해서 레위인 전체가 제사를 집례하고 기도하고 찬양을 인도하고 예배를 인도하는 것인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닌 거예요. 대부분은 무거운 짐을 나르고 매는 일들을 했던 거죠. 하지만 그들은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계수하여 불러 세우신 부르심 받은 거룩한 임무임을 알았죠.
오늘날로 말하면 거룩한 주일에 거룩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또 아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하는 이런 거룩한 일들을 하고 싶고 또 그것이 거룩해 보이기도 하지만 실은 그곳에서 악기를 나르고 음식을 나르고 설거지를 하고 예배를 돕기 위해 운전을 하고 안내를 하고 예배당과 친교실에 정리하고 쓰레기를 모아 버리고 하는 그 모든 일련의 일들이 하나님께서 계수하여 세우신 거룩한 레위인들의 일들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한 사람을 또 한 사람을 거룩한 성소로 삼으셨다 했어요. 오늘을 살면서 별로, 별로 거룩해 보이지 않는 일상의 조각들로 우리의 삶이 채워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죠. 험한 곳에서 구석진 곳에서 혹은 별로 중요해 보이지 않는 일들로 삶이 채워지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들과 관계들 그리고 부르신 역할을 감당하는 것들 또한 하나님께서 계수하여 세우신 삶의 자리이고 임무라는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 안에서 감사와 성실로 역할을 감당할 때 우리는 거룩하게 구별된 주님의 자녀로 그분의 거룩한 종으로 또 일꾼으로 쓰임받는 것이죠. 오늘도 그 거룩한 부르심에 아름답고 귀하게 쓰임받는 레위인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의 복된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저희 각 사람을 불러 가정에서, 교회에서, 사회에서 귀한 여러 역할들을 맡기셨습니다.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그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시되 불평이 아닌 감사와 기쁨으로 섬기게 하시고 전혀 거룩해 보이지 않는 종류의 일들 속에서도 부르심을 따라 응답하며 살 때 거룩한 주님의 일을 감당하며 살게 되는 신비와 은혜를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죠.